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삶의 경험도 많아지는데 우리는 왜 가끔 스스로를 낮추고 자신감을 잃는 말을 자꾸 하게 될까요? 오십 대 이후에 특히 더 중요한 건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을 지지해주는 말들입니다. 오늘은 열등감 심한 사람들이 자주 하는 말버릇 다섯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혹시 이런 말들이 내 입에서 자주 나오고 있진 않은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첫째, 그냥 내가 참을게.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자주 하는 말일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고 참아야만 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열등감이 쌓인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참는 것이 아니라 진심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해요. 둘째, 내가 이 나이에 뭘 하겠어. 오십 대 이후에 특히 많이 나오는 말 중 하나입니다. 은퇴를 앞두거나 준비하는 과정에서 스스로 한계를 긋게 되는 말이죠. 나이 때문에 도전하지 않으면 그만큼 가능성도 줄어들게 됩니다. 이 나이에도 새로운 시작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셋째, 나는 이 정도면 충분해. 이 말은 자신에게 만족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더 발전할 기회를 스스로 막는 말입니다. 열등감에서 비롯된 자기 한계 설정이죠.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늘 성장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넷째, 그 나이에 그걸 왜 해? 주변 사람들을 향해 자주 하는 말입니다. 새로운 시도를 하는 사람들을 부정적으로 보는 건 자신도 모르게 나도 못할 거라는 생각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의 시도를 막는 건 곧 나의 기회도 막는 것과 같죠. 다섯째, 그냥 지금이 편해, 바꿀 필요 없어. 변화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서 자주 나오는 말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건강이나 재정적으로 안정된 노후를 위해서는 적절한 변화가 필요합니다. 변화를 받아들이고 도전을 멈추지 않는 것이 중요한 이유죠. 이 다섯 가지 말버릇이 왜 문제인지 조금 느껴지시나요? 말은 그 사람의 마음을 그대로 비추는 거울이라고 합니다. 오십 대 이후에도 삶은 계속해서 변화하고 성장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스스로를 낮추는 말, 자꾸 남과 비교하는 말, 이런 말들이 나도 모르게 내 삶을 어렵게 만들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돌아보세요. 오늘부터는 나 자신을 위한 말을 조금씩 바꿔보면 어떨까요? 사소한 말 한마디가 삶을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행복한 노후를 위한 더 많은 삶의 지혜를 나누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